드라마델리입니다. 신데렐라게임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내 아들 데리러 왔습니다. 최명지가 은총이 신여진의 친손자라는 걸 눈치채고 유전자 검사까지 해버린 마당에 갑자기 은총이 친아빠가 나타났네요. 신여진의 해성그룹을 넘보고 있는 최명지가 은총이한테 뭔가 나쁜 짓을 할 새도 없이 아빠는 은총이를 데려간다고 선언을 했는데요. 사실 우리는 은총이 친아빠는 세상을 떠난 줄 알고 있었네요. 은총이 엄마 유진이가 어떤 정보도 남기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은총이 아빠가 누군지 전혀 알 수도 없었고 말이죠. 그리고 육 년 전 유진이 그렇게 되고 난 후 은총이 아빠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구하나 역시 은총이 아빠가 누군지는 알고 있었지만 한국으로 돌아온 유진이가 이제 남편이 없다고 하는 말에 세상을 떠나버린 줄만 알았던 건데요. 여기는 너무 위험합니다. 이렇게 위험한 곳에 제 아들 은총이를 내버려 둘 수가 없습니다. 제가 데리고 가겠습니다. 갑자기 나타난 은총이 아빠는 은총이가 위험하다며 데려가야겠다고 아주 강력하게 주장을 했네요. 최명지가 은총이 유전자 검사를 했고 이제 신여진의 손자라는 걸 알았으니 해성그룹을 차지하기 위해 은총이를 어떻게 해버리려고 아주 못된 일을 꾸밀 거란 걸 미리 알기라도 하는 듯한 긴장한 모습이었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리고 은총이 아빠는 이제까지 어디서 무엇을 하다 갑자기 나타난 것일까요? 유진이와 은총이 아빠의 과거 관계에 대해 좀 더 알아보기로 할게요. 은총이 아빠는 유진이와 한때 사랑해서 결혼했다고 하네요. 하지만 결혼해서 살던 유진이 갑자기 한국으로 돌아가겠다고 하는 바람에 두 사람의 의견이 맞지 않아 가끔씩 티격태격 마음이 불편한 시간도 많았다고 했는데요. 그래도 그 외에는 둘 사이가 좋아 잘 지내는가 싶었지만 어느 날 결국 이혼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네요. 어릴 때의 기억이 조금씩 돌아온 유진이는 한국으로 돌아가서 자신의 부모님을 찾겠다고 고집을 피웠다는데요. 은총이 아빠 입장은 모든 걸 유진이한테 맞춰줄 수는 없었다고 하죠. 왜냐면 자신들은 이미 오래전 이민을 간 상황이라 미국 사회에 오래 뿌리내리고 살아오고 있었기 때문에 짧은 기간 한국을 방문해 여행할 수는 있지만 완전히 귀국을 해서 살 수는 없었던 건데요. 하지만 유진이 입장은 또 달랐죠.
조금씩 조금씩 돌아오는 기억을 놓치는 게 아까워서 한국에 돌아가 살다 보면 집도 찾게 되고 엄마와 아빠도 만나게 될 수 있지 않을까 가슴 설레며 큰 기대를 했었다고 하는데요. 그땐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유진이 말을 들어줄걸. 은총 아빠는 유진이 하자는 대로 해주지 못한 걸 구하나 앞에서 많이 후회한다고 했네요. 그래서 육 년 전 은총 아빠는 유진이와 다시 재결합을 하려고 한국으로 왔었다고 했는데요. 하지만 유진이는 다른 급한 일로 약속이 있다면서 먼저 그쪽 일을 해결하고 나서 두 사람 만나기로 했었다고 했죠. 그래서 그 약속 장소에서 기다리다 우연히 사고 현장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때는 사고로 목숨을 잃은 사람이 유진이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다고 했네요. 마지막으로 본 게 일 년도 더 전의 일이라 유진이 모습이 어떻게 변했는지, 더구나 그동안 아기를 낳았다는 것조차 전혀 몰랐던 상황인데요. 은총 아빠는 아무리 아무리 기다려도 유진이 오지 않아 결국은 모든 걸 포기하고 미국으로 돌아갔었다고 했습니다. 만나기 싫으면 싫다고 했을 성격인데 전화기까지 꺼놓고 약속 장소에 나타나지 않는 걸 보면서 아직도 자신을 용서할 생각이 없는 거라 판단하고는 마음을 접었다고 했는데요. 하지만 얼마 전 은총 아빠는 다시 한국으로 들어와 유진이를 만나려고 찾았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번엔 도무지 유진이 흔적조차 찾을 수가 없어 어릴 때 자랐다던 보육원까지 갔었다고 했는데요. 거기서 은총 아빠는 유진이 육 년 전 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그 당시 갓난아기였던 자신의 아들 은총이를 구하나가 키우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구하나와 연락을 취해 은총이를 만나러 왔다고 하는데요. 네, 맞아요. 이분은 내 친구 이두나 남편이에요. 구하나는 신여진 앞에 은총 아빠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구하나는 이두나가 미국에서 은총 아빠를 사귈 때부터 여러 번 같이 만났기 때문에 서로 잘 알고 있던 사이였는데요. 그런데 이상한 건 은총이 존재조차 몰랐던 이두나 남편이 은총이를 보러 신여진 집을 방문하게 되면서 갑자기 은총이를 자신이 데려가야겠다고 적극적으로 나섰다는 것이네요. 먼저 구하나를 만나 이두나가 어쩌다 사고를 당했는지 모두 듣게 되고는 자신도 놀라서 눈물을 흘렸다고 했는데요. 이두나 남편은 구하나의 설명을 듣고는 육 년 전 자신이 목격한 사고가 아내 이두나가 세상을 떠나던 장면이라는 걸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그렇게나 기다렸지만 만나러 오지 못한 건 마음이 변해서가 아니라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만나고 싶어도 올 수 없었다는 것이란 걸 모두 알게 된 것인데요. 그리고 구하나가 너무나 고맙게도 이두나의 장례까지 치러주고 마지막 보내는 길을 외롭지 않게 해주었다는 것에 너무도 감사했었죠. 게다가 이두나는 자신에게는 전혀 아무 말 하지 않고는 아들까지 혼자 낳아 키우고 있었던 건데요. 이두나가 떠나고 나서 혼자 남은 은총이를 구하나가 이제까지 키웠다는 것에도 너무나 감동을 받았다고 했었죠. 그래서 처음엔 구하나에게 자신은 친권 행사를 하지 않겠다면서 은총이와 구하나가 원한다면 입양도 하고 함께 살아도 좋겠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구하나도 그렇게 하겠다고 했던 거고요. 하지만 은총이를 만나겠다며 저녁에 신여진의 집을 방문한 이두나 남편은 갑자기 생각이 바뀌었다고 했네요. 만일 구하나가 혼자 은총이를 돌봐주고 산다면 괜찮지만 이 집에서 계속 함께 사는 거라면 절대 안 된다고 했죠. 자신은 은총이를 미국으로 데려갈 수밖에 없다고 말이죠. 법적으로 당연히 이두나의 남편이었고 이혼을 했다고는 하지만 이두나가 은총이를 낳은 것도 그리고 세상을 떠난 것도 금시초문이었기 때문에 사실상 친부에게 모든 권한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은총이 아빠는 도대체 왜 갑자기 마음이 그렇게 변한 걸까요? 우선 은총이 아빠를 만난 신여진의 상황부터 한번 살펴보기로 할게요. 신여진은 해성투어를 매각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구지석이 신여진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을 잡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판단이었는데요. 구지석이 비겁한 일을 꾸몄고 그 증거를 황진구와 구하나가 어렵게 찾아냈지만 신여진은 더 이상 재고의 여지 없이 해성투어 매각 계약서에 도장을 쾅 찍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황진구도 구하나도 신여진이 왜 그렇게 쉽게 도장을 찍어버렸는지는 알지 못했었죠. 그래서 구하나는 놀란 눈으로 회장실까지 찾아갔었는데요. 내가 여기 웬일이야? 처음으로 구하나가 방문한 회장실인데 신여진은 잔뜩 화가 난 사람처럼 당장이라도 쫓아낼 것처럼 굴었습니다. 해성투어를 매각한 이유가 뭔지, 해성투어에 근무하던 직원들은 어떻게 되는지 이래저래 걱정하는 구하나에게 신여진은 날카로운 한마디를 던졌었네요. 너 참 오지랖이 넓구나. 내 앞길이나 걱정하라는 의미였는데요. 쫓겨나다시피 회장실을 나온 구하나는 알 수 없는 서러움 같은 걸 느꼈습니다.
회장실을 왜 갔냐고 남들이 보면 어쩔 뻔했냐는 황진구의 말에 구하나는 말했었죠. 그러게요. 엄마를 엄마라고 부르지도 못하는 주제에 제가 거길 왜 갔을까요? 이미 신여진의 말이나 구하나의 말에서 이십 년이나 떨어져 지낸 엄마와 딸의 감정은 전혀 아니라는 게 읽혀졌는데요. 구하나는 바보가 아닙니다. 자신이 가진 기억조차 왜곡시켜 자신을 일곱 살까지 키워준 친아빠를 신여진은 잠시 보살펴주던 남이라고 기억이 잘못된 것이라고 했었는데요. 신여진이 지금 구하나를 대하는 태도를 보면 은총이 아빠만큼의 마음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은총이 아빠는 구하나가 이두나의 마지막 가는 길을 외롭지 않게 장례식도 치러주고 끝까지 마음을 함께 해주었기 때문에 구하나가 원하면 은총이를 데려가지는 않을 거라고 했네요. 법적으로 어떻든 지금 은총이에 대한 모든 건 구하나 결정에 따를 거라고 말이죠. 자신의 피를 이어받은 소중한 아들인데 은총 아빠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뭘까요? 구하나가 정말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은총이를 지켜주었기 때문에 그 마음이 너무도 감사해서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손길에 자란 은총이가 얼마나 구하나를 따를까 싶어 구하나와 은총이를 배려해서 했던 말이었는데요. 하지만 신여진이 구하나를 이두나로 둔갑시켜 자신의 집으로 데려온 이유는 그런 감사함 때문이 아닙니다. 자신의 손자 은총이를 자신 옆에 두고 싶다는 벅찬 욕심 때문이었던 건데요. 그런데요. 이제 신여진은 큰일이 났네요. 은총이 아빠가 은총이를 신여진 집에서 키울 것 같으면 자신이 미국에 데려간다고 구하나도 함께 가자며 친권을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구하나 역시 깜짝 놀랐죠. 낮에 만났을 때만 해도 모두 구하나에게 맡기겠다고 했던 사람입니다. 자신이 이제 와서 무슨 아빠 권리를 주장하냐고 말이죠. 그런데 신여진의 집을 방문하고는 갑자기 마음이 바뀌었네요. 마치 최명지의 마음을 꿰뚫어보기라도 하는 듯이 은총이 위험하다는 말까지 했었는데요. 도대체 은총이 아빠가 이러는 이유가 뭘까요? 정답은 앞서 말씀드린 부분에서 이미 나왔습니다. 육 년 전 이두나를 만나 다시 재결합을 하려고 한국으로 온 은총 아빠는 우연히 어떤 사고 현장을 목격했다고 했었죠. 그 당시에는 어두운 곳에서 갑작스럽게 일어난 일이라 사고를 당한 사람이 이두나라는 걸 전혀 몰랐었고 말이죠. 그런데 이번에 구하나를 만나 그날의 일을 자세히 듣다 보니 이두나는 그 사람들과 일을 빨리 끝낸 후 자신과 만나기 위해 바로 근처에 약속 장소를 잡았던 것이었네요. 창밖이 내다보이는 카페에 일찍 도착해 있던 은총 아빠는 우연히 이두나의 그 상황을 보게 된 것이었고요. 그런데요. 그날 은총 아빠가 본 건 사고당하는 이두나뿐이 아니었죠.
바로 사고를 낸 차량과 그 운전석에 있던 사람도 보게 되었던 건데요. 그리고 사고 직후 어떤 여자가 달려오더니 사고당한 사람의 핸드폰과 가방을 챙겼습니다. 경찰에게 가방을 주면서도 이상하게 핸드폰은 내놓지도 않았던 건데요. 참 이상한 행동이라 눈여겨보았던 기억이 아직도 선명한데요. 은총 아빠는 신여진의 집으로 은총이를 보러 와서 그날 보았던 한 사람의 얼굴을 똑똑히 다시 확인할 수 있었네요. 그 사람이 바로 최명지라는 걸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최명지는 은총 아빠가 자신을 안다는 걸 전혀 모르지만 은총 아빠는 아니죠. 카페 바로 앞 도로에서 일어난 충격적인 사고라 그날의 상황을 쌩쌩하게 모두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그 여자가 신여진의 집에 은총이와 함께 살고 있으니 아빠 입장에서 위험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었던 것이네요. 아직 은총 아빠는 이두나가 유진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이두나의 엄마가 신여진이라는 것도, 그래서 신여진이 자신의 장모라는 것도 전혀 알지 못하는데요. 그걸 안다고 달라질 일은 없죠. 은총 아빠 입장에서는 은총이를 보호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일 테니까요. 문제는 신여진이 지금 와서 은총이 자신의 손자라는 걸 구하나 앞에서 밝힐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아무 말 없이 은총 아빠가 은총이를 미국으로 데려가게 둘 수도 없기 때문에 신여진은 매우 난감한 상황에 빠지게 된 건데요. 호시탐탐 남의 재산을 노리는 최명지 모녀가 정말 미운 악녀지만 신여진이 지금 구하나를 대하는 태도를 보면 최명지와 다른 게 도대체 뭘까, 똑같이 나쁜 부류의 사람이 아닌가 생각이 복잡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제 신여진은 어떤 해법으로 이 상황을 풀어나가게 될까요? 구하나에게 무릎 꿇고 사죄하면서 엎드려 빌기라도 할까요? 어쨌든 좀 더 기다려봐야 할 것 같네요. 오늘 신데렐라게임 드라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